딩 준비됐나? 준비됐나? 준비됐나 뭐야? 준비됐다 하면 돼. 준비됐다. 준비됐나? <laughs> 준비됐나. <laughs> 준비됐나 하면 준비됐다. 내가 물어보면 넌 응. 대답. 오케이? 네. 오케이. 준비됐나? 준비됐다. 오케이. 됐다. 된다. 된다. <laughs> 된다. 준비된다. 근데요, 됐을 거야. 예? 됐을 거야. 무슨 뜻이냐고? 네. 준비됐냐고 준비. 아 준비됐냐. 응. 갈 준비 됐냐고? 아, 어, 준비된다. <laughs> 준비 <됐다>. 준비된다. <laughs> 준비된다. 된다. 어, 좋요 어, 대표님아. 대표님아. <laughs> 어, 나도 더워근데 우리 시장 가서 무슨 과일 팔고 있는지 <laughs> 한번 보자. Durian. <유리안>. Durian. <laughs> <유리안. 웃음> 간다. 두리안 영어로. 간다? 두리안이요? 어? 아니지. 아니. 만다린이지. 아, 만다리? 어. 만. 두리안 영어로 만다린이잖아. 영어 응. 만다린야 만다린. 두리안 영어로 만다린. 아니. 맞아, 뭔 소리야. 두리안. 망고가 영어로 뭐야? 망고. 아니지, 무슨 망고야? 오렌지지. <laughs> 근데 만다린 그러니까. 맞아요? 아니지, 두리안은 두리안이지. 무슨 만다리이야 야, 뭘 그런 걸 속아, 너는. <laughs> 만다린 뭐예요 그때. 이게 또 나오네, 자두.

<laughs> 야, 좀 먹어. 우리가 생각한 자두가 저요. 아니야, 이건 아예. 많이 줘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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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오 이거 비싸네? 자주 가? 그렇 이거 5만 동이면 엄청 사와. 비싼 거네 과일이 어, 이게 비싼 과일이네 비자과일인데 뭐가? 동물 동물 벌레 벌레 아, 벌레 벌레 <웃음> 동물. <웃음> 그래 동물 동물 <laughs> 벌레 동물 <laughs> 아 이건 좀 다네? 아, 색깔이 아예 다르네 어 그러니까 <laughs> 이게 좀 다른 건가 보다 어 이건 좀 아. 달다 Thích ăn và chicken hay miền Hà Anh đứng nhà anh là không? sao? rồi. Vấn đề, Tại vì má của em em nói là má của anh à, đây Không nói, không nói. Tại vì nó lé từ Tết giờ. À không lấy lần nữa à?

아이가 <laughs> 어쩐지 저번에 표정이 안 좋으셨어. 아, 너무. 네. 어, 그래서 별로 오렌지 아저씨도 자리를 일부러 막 피하시더라고. 아, 근데 같이 일할 때는 뭐 친할 수밖에 없는 관계인데. 음. 아니 나는 장례식이나 이런 데 다녀왔다고 생각을 했거든. 왜냐면 장, 바로 여기야 집이. 아, 그때 그 아줌마 아, 집이 갔는데? 저기잖아. 돌아가신 네. 분. 네. 양어머니란한 집이 여기서 한 5분 거리밖에 안 돼. 네. nếu mà phải mất thì nó phải về, về chắc phải hai tuần à, không phải là mẹ thật mẹ sống chung anh không biết không không biết tại vì chỉ có hôm chỉ thấy đi nó đăng cái vòng hoa idol nó tặng nó chỉ gọi điện thoại nó có alo nó cũng không máy đang ở đâu anh đang ở đâu đang ở trên tiktok à tiktok thì sao Aron, Aron cho tôi sự... Hà Yanko. Hà Yanko. À, nên nên anh đã yêu rồi. Quốc. Hải ăn Quốc. chẳng xin là, Ch là buồn. Đăng, đăng lên như thế, hiểu? Ghi là như thế nào ai ai đấy hiểu? mất đó thì biết. thì mới chịu buồn được chứ đăng cái không người ai biết mà gọi điện thì không được máy thì... Nhưng mà sao hai người không thích nhau tại vì Em thấy là ngày xưa hai người thân nhau mà anh uh, Nói chung là từ hồi Tết đến giờ là nó bán riêng Wow Cái này Cái wow. <caffe tới> <that> <Management. that> này sản xuất ở miền Tây đó à? Ở miền Tây mà hơn nữa là nó trồng trong nhà nha Trồng trong nhà á Em hiểu Trong giống như ở trên Đà Lạt ấy Cái nhạc 방에서 키우, 키워요 방에서 키우는 거라고 이게? 네. 예. 유리 유리 방. 유리야. 근은어아 비닐하우스 같은. 이렇게. 아 비닐하우스네. 음. 그런데 나는 순간적으로 그건가 했어. 그거 뭐냐? 방람. 방람아. 반첩 아. 반점. 옛날에 벤한일일 하루. 100kg 반수 있어요. 근데 지금 그냥 50kg. 아 절반으로 확 줄었네. 네, 절반 이상 맞아요. 아니, 오늘 과일 뭐못파나좀 시장 좀 둘러볼게. 네. 가고. 저 날싸이 까 보기만 해도. 야 이건 완전 미니망고다 네, 기다이무 그거랑 크기 비슷해. 거는 나무야. 아. 나무. 이거 완전 학급, 구매사에서 학급으로 파는 것들. 이제 그런 거 이제 사서 하시는 것 같아. 까나의 목기반이야? 야? 땀무야. 아, 오케이. 근데 왜 이렇게 작아요? 아, 이 종류가 큰 것도 있고 작은 게 있는데, 작은 거는 가격이 싸. 애초에 때울 때. 그리고 왜냐큰 거는 또 가격 자체 비싸잖아. 그럼 사람들이 잘안 산단 말이야. 이런 시장에서는 오히려 작은 게더 유리해. 아... 때우는 가격도 싸고 사람들의 팔기도 더 쉽고 큰 거는 잘안 팔려. 아, 다 사이즈가 진짜 사이즈가 봐봐. 진짜 초미니. 엄청 작아. 근데 이제 망고 좀 알겠지. 보면 그지. Cái này 60 à? Cái này hay là cái này? Hai cái này, hai cái 60. Thăm bố bố 볼래? Muốn mua? Cho em trái nào mà nhỏ đi Cái này có Cái to à? Thôi thôi nhỏ hơn. Cái nhỏ hơn. cái này được không? Được. Nhưng mà được không? Cái này chín chưa? 오케이 오케이. 야야야야. 봐? 야. 남을 남아, 렇게 이렇게. 이렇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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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면렇게이면아 이렇게. 이렇 이렇게. 이게 이렇게. 어렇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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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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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이렇게. 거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게이이이 아못 가겠더라 시장에서 까는 거 보면 되게 쉬워 보이는데 네. 네. 내가 직접 까 보니까 진짜 아 어려워 이거 진짜 단단 어우 파리가 왜 아, 이렇게 많아 근데 이 정도면 파리 사육하신거 아니야? <laughs> 파리, 파리 양식장 아니야 <웃음> 여기? <웃음> 파리 키우신 것 같은데 이 동네 파리 할머니가 다키워 여기 뿌리신 것 같은데 일로 <laughs> 모으신 것 같은데? <laughs> 야뭐야그흙맛이 <뭐요? 웃음> 있잖아 이렇게 해는 <laughs> 파리들아 회오리로 <laughs> <이렇게 패오리를> 모으셔가지고 <laughs> 와 이렇게 샥 이제 동네 다퍼리는 거야 아 <laughs> 니발라 해탕 어? 난 양호야 나 혜로야 진짜 작다 없어 없어 니발라 <laughs> 까나기 <그치 웃음> 워낙 작아서 맛만 보려고 했으니까 야, 먹어보자 손 드시게요? <laughs> 아, 먹어봐 <laughs> 먹어봐 요어 <돼요>. 오케이 <laughs> 잘라봐 네, 나 이거 먹을게 아직 안익었 아직 안 익었어 나지이고비엠고하안 <laughs> <laughs> 아니 돈이 없는데 어떡해 그러면 돈안 줘도 돼요 안 줘도 돼요 아 진짜 이거 돈안 줘도 된다고? 괜찮아 야주안이 많다 요즘 제철이다. 어, 둘이한테 제철이다. 네. 요거 확인한대지 뭐. 네. 망고스티는 네. 한 30%가 안에 상해있거든. 그니까요. 진짜 도박이야. 예, 네, 도박이요, 진짜. 예전에 막한 2kg 사면 거의 절반은 못 먹는 거로 버렸던 거. 맞아, 맞아, 맞아. 아, MT, 아, 거 바이트. 실러 MM, 실러 아니야? 안 M 까나이지안 M 까나이 이게 더 좋아하겠다. 이거 직원들 좋아하잖아. 네, 다들 그지? 이거 사가자. 다들 이거... 직원들 먹을 수 있게. 이거 벌레 먹었네? Điện sao? Đi. Ok anh, như vậy là được, như vậy là được Dạ, ừ. yeah, nhiều, nhiều rồi Như vậy là được anh Thầy chưa được một phí đâu Dạ yeah. Không sao anh à, Ok Đã đủ đi Từ 10 ngàn Thì sao, Điện sao? Đi, mà. Ok ok cảm ơn anh dạ <laughs> yeah, cảm ơn anh nhiều nha cảm ơn anh nhiều nha bye bye bye. Yeah.